팔월 삼일 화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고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저희가 나눌 말씀은 사사기 말씀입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한 후에 있었던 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나안 정복을 주도했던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인 사사기를 시작하는 그 장면을 보면은 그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주는 그런 시작 구절이죠. 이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은 뭐라고 시작을 했냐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비슷하죠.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그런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 시대가 가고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의 시대가 왔다. 예, 이렇게 여호수아를 시작한 것처럼, 여호수아서를 시작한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의 시대가 가고 가나안 정착한 이스라엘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그걸 알려주는 그런 묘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이후에 예, 모세와 여호수아 같은 그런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런 지도자의 이름은 나오지 않고요. 이제 가나안 정착한 후 이스라엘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예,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광야 시대는 끝난 거죠. 가나안에서의 시대가 시작되는데요. 어, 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들이 뭔, 뭐냐면 가나안을 정복은 했습니다. 여호수아 때에. 그런데 그 가나안에 남아있는 가나안 민족들이 있는데요. 아직 그 민족들을 쫓아내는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가나안에 남아있는 민족들을 다 쫓아내고 이제 완전히 그 땅을 장악하는, 점령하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그 내용이 이제 사사기에 쭉 나옵니다. 그런데 사사기 전체 내용을 좀 보면은 이 남아있는 가나안 민족을 쫓아냈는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 가나안 민족을 쫓아내는데 실패했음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잊어버리게 돼요. 그리고 도리어 남아있는 가나안 민족 주민과 공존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과 타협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 도리어 가나안 주민들의 삶에 동화되고 도덕적인 타락에 빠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 모습을 사사기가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시작은 좋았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 그 이렇게 타락한 모습으로 시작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여호수아가 지도자로 있을 때의 그때처럼 이들의 신앙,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은 좋은 모습이었어요. 그걸 오늘 어, 본문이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지도자를 잃은 거죠. 그 지도자를 잃은 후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는가? 구심점을 잊어, 잃어버렸기 때문에 막 어, 우왕좌왕 흔들리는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 절 보시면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의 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지도자를 잃은 후에 우왕좌왕 이렇게 혼란스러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여호와께 질문하는 거죠. 우리 가운데 먼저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게, 싸우리까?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지, 누가 먼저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할지 질문을 하는 거죠. 지도자가 부재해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하나님께 직접 아뢰는 건데요. 이건 뭐냐면 하나님은 분명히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지도자를 세워서 그를 통해 일을 하시지만 결국 진짜 지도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지도자이신, 진짜 지도자이신 하나님께 직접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은 아직 이스라엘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이때 지금 여호수아가 죽은 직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의 그 신앙의 모습을 보여준다 하는 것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이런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죠. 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 앞에 직접 질문을 하니까 하나님이 친히 대답해 주셨어요. 마치, 마치 모세가 질문한 한 것에 대해서 대답하신 것처럼, 여호수아가 질문하신 것, 한 것에 대해서 대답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대답을 하신다 하는 거죠. 유다가 먼저 올라가서 싸워라. 그러면서 이 땅을, 그러니까 유다가 올라가서 싸워야 될 그 땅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 유다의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어, 명확하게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어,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유다는 예, 명령대로 예, 자신에게 분배되어 있는 그 땅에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는 그런 전쟁을 주도적으로 시작하는데요. 시작하면서 예, 오늘 삼 절 말씀 보시면은 시므온에게 협력을 제안합니다. 삼 절 말씀 보시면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에게 함께 올라가서 싸우자고 제안하는, 협력을 제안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러면은 나중에 나도 너네가 싸울 때에, 너네가 분배받은 땅에 가서 싸울 때에 우리도 도와주겠다라고 그렇게 협력을 제안합니다. 그 왜 시므온인가 하는 거죠. 다른 지파들도 있는데 왜 유다는 시므온에게 도움을 요청했을까 하는 거죠. 이 시므온 지파가 분배받은 그 땅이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협력하기가 좋죠. 협력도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예, 그래서 시므온에게 협력하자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 그 열두 지파 중에서 예, 시므온이 그 야곱의 아내 레아의 아들들이죠. 그러니까 유다하고 시므온은 좀 친밀합니다. 그래서 그 지파들도 친밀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시므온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협력해서 유다가 올라가서 싸우게 되는데요. 어, 사 절 보시면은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였다. 예, 지금 유다가 분배받은 그 땅에 있는 족속이 가나안 족속인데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이 있은 거예요. 일곱 족속 중에 하나죠. 예, 그, 그들을 하나님이 넘겨주셔서 예, 그 전쟁에서 이기게 됩니다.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게 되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였다. 이 아도니 베섹은 지도자예요. 예, 이 족속의 지도자죠. 근데 그 아도니 베-, 베섹이 도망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쫓아가서 그를 잡아가지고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유다가 그 족속을, 거기 자신에게 분배받은 땅에 있는 족속을 이렇게 전쟁으로 물리치게 되는데요. 근데 아도니 베섹, 그러니까 베섹의 지도자인 거죠. 그 가나안 족속의 지도자죠. 그 지도자를 잡아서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잘랐다 그랬습니다. 이게, 이게 뭔가 하는 그런 질문이 들 수 있는데 칠 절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예, 어, 아도니 베섹의 이 고백을 보면은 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것이 이 당시 풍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도니 베섹이 그렇게 한 거죠. 예, 칠십 명의 왕들과의 전쟁을 해가지고 이기고 난 뒤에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을 잘랐다는 거죠. 근데 자기가 이제는 그 일을 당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갚았다. 하나님의 어떤 주도권, 하나님의 어떤 그 세상을 다스리는 또 그대로 갚으시는 것에 대한 그런 고백이 이 아도니 베섹의 고백에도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것은요. 지금 아도니 베섹이 한 그대로, 다시 말하면 그 당시 풍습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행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행한 대로 갚아준다는 의미도 물론 있지만 이 안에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이 당시 그 이 가나안의 풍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젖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구절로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그 당시 풍습, 그 가나안 족속의 풍습을 따르면 안 되죠. 하나님이 그걸 지금 계속해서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를 통해 명령을 하셨거든요. 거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의 풍습에 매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라고. 그리고 들어가거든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멸하, 멸하고 그 문화와 풍습을 따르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어, 그 명령을 지키지를 못하게 되죠. 이게 그게 이제 사사기 뒷부분에 나오는 모습들인데요. 예, 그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뒤에 이제 팔 절, 구 절, 십 절은 이제 유다 자, 자, 족속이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그러니까 그 거기에 있는 가나안 민족들을 다 멸하고, 예, 점령하는 과정이 쭉 나오는데, 주로 유다에게 어, 분배된 땅이 예루살렘하고 헤브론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했다, 헤브론을 쳐서 점령했다 하는 내용이 쭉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했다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이 예루살렘이 예, 성소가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런 이스라엘의 중심 도시가 되는 거죠. 거기를 유다가 점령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사사기 말씀 우리가 이제 쭉 살펴보게 될 텐데요. 어, 하나님께서 하신 그 명령을 그대로 잘 준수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또 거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과 예, 섞이면서 어떻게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힘든 시간을 보내는지 그런 내용들이 이제 쭉 나올 텐데, 우리가 좀 잘 어, 말씀을 보면서 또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사사기 말씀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될 텐데, 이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음성, 또 우리를 향한 마음을 우리가 잘 깨닫고 그대로 또 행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